오늘 당신의 인생이 멈춰 있는 이유를 단 일 분 만에 증명해 보겠습니다. 만약 지금 누군가 당신의 머리에 총을 겨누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백 쪽짜리 보고서를 못 쓰면 방아쇠를 당기겠다. 대신 내용은 엉망이어도 좋다 라고 협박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할까요? 아마 자리에 앉아 미친 듯이 자판을 두드릴 겁니다. 평소엔 한 줄도 못 쓰던 당신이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진실이 드러납니다. 당신이 시작을 못하는 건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완벽하게 잘해내야 한다는 그 비대한 자존심이 당신의 손발을 묶고 있는 겁니다. 심리학자 조던 피터슨은 그에 저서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에서 흥미로운 통계를 인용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울 때 초기 단계에서 포기하는 비율이 무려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사실이죠. 그들이 포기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바보처럼 보이는 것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처음엔 서툴고 모자란 법인데 우리는 남들의 시선이 두려워 완벽한 갑옷을 입을 때까지 동굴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갑옷을 다 닦았을 때쯤이면 이미 전쟁은 끝난 뒤일 겁니다. 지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준비 안 된 상태로 나갔다가 망신만 당하면 어쩌죠? 맞습니다. 당신은 반드시 망신을 당할 것이고 엉망진창으로 넘어질 겁니다. 그런데 그게 정답입니다. 우리가 걷기를 배울 때 수천 번 넘어지는 건 실패가 아니라 뇌가 균형을 학습하는 데이터 수집 과정입니다. 바보가 될 용기가 없는 사람은 성장의 기회조차 얻지 못합니다. 이 지독한 완벽주의의 감옥을 부수고 나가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이제 당신이 오늘 당장 실행해야 할 삼 단계 생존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최악의 초안 만들기입니다. 잘 쓰려고 하지 마세요. 쓰레기를 만든다는 기분으로 일단 분량만 채우는 겁니다. 둘째, 바보 시간 확보하기입니다. 하루 삼십 분은 남들에게 비웃음 당해도 살면 없는 오직 나만의 연습 시간을 가지세요. 셋째, 수정의 힘을 믿는 겁니다. 일단 무언가 세상에 나와야 고칠 수도 있고 다듬을 수도 있습니다. 텅 빈 종이는 아무도 고쳐줄 수 없습니다. 지금 당신의 목표가 멀게만 느껴지나요? 당연합니다. 당신이 아직 제자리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한 걸음을 떼고 넘어지는 순간 당신의 목표는 당신이 움직인 만큼 자리를 옮겨 당신을 기다릴 겁니다. 세상은 준비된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엉망으로라도 시작해서 끝내 버티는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줍니다. 완벽이라는 환상을 버리고 기꺼이 바보가 되기로 결심하세요. 엉망진창인 초안이 당신의 위대한 전설이 시작되는 첫 페이지가 될 겁니다. 지금 당장 가장 형편없는 방법으로 시작하십시오. 그게 당신이 오늘 할 수 있는 가장 똑똑한 선택입니다. 혹시 시작이 두려워 망설였던 구체적인 일이 있나요? 제가 그 두려움을 확신으로 바꿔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시고 싶은 일을 말씀해 주시겠어요?